작업한 것 중에 스핑크스 작 제일 잘하고 있다. 그래서 거북알 온 거는, 아니, 유튜브 니아가 오는 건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제가 거북알 하면은 제가 잘 못 찾거든요. 잘 선택하셨어요. 가죽 또 뜨면은 진짜 이게 몰라. 오늘 스핑크스 하나 만드는겨. 솔직히 근데 무과금 하시는 형님들 있잖아. 스핑크스 가죽 3개 좀 우여곡절 각절해가지고 먹어가지고 우여곡절 끝에 먹어가지고 그냥 스핑크스 껴도 돼. 스피드 부츠보다 오히려 나을걸? 이거 안 떴잖아. 다음 거 뜬다. 빨리 찾자. 안 떴어 일단은. 안 떴는데 찬스다. 나는 딱 텔반이랑 스핑크스 가죽 노릴게요. 아액은 80입니다. 낮은 건 아니죠? 핵약 플러스 먹었어요. 솔직히 안 죽으면 핵약 플러스 괜찮은데 죽는 거 생각하면 핵약이 오히려 나아. 요즘에는 오히려 핵약 플러스가 매물이 없을겨. 해골은 안 잡지. 이게 또 스핑크스가 찾아지니까 재밌네. 그럼 여태까지 3마리 잡았네. 똥테리 미래다. 오히려 편한데? 기캐로 하면 이게 근데 포에트 형님 진짜 잘해. 존나 잘 찾아서 잘 잡았네. 그러면은 여태까지 가죽 몇 개 드셔보셨어요, 형님? 좀 궁금한데요? 저번에 물어봤었나? 여기 이제 작업 좀 많이 하신 분들 중에서 가죽 몇 개 드셔보셨어요, 여태까지? 저 프리아 서버 할 때는 허상자리 캐릭 박아가지고 했기 때문에 가죽 좀 많이 먹어봤습니다. 같이 해서 좀 많이 먹어봤어요. 뭐 저 혼자 한 건 아니고. 허상자리 캐릭 박아서 하면은 가죽 존나 모여요, 진짜. 와, 많이 먹었네. 20장이면은. 나 최근에 먹은 거 하면 나도 그래도 한 5장 먹었네. 근데 20장이면 좀 넘사네. 많이 먹었네. 지금 카리나 렙 몇입니까? 또 라이벌 캐릭들. 아, 라이벌 하면 또 약간 또 이거 또, 아, 이러면 안 되지? 200대 초반 형님들 존나 많아. 지금 독고리 형님 200대 초반, 포에트 형님 한 210대 될 거고, 너만바 형님 한, 너만바 형님 한 이제 뭐 200 한 뭐 50대 될 거고, 예?
다재끼는 280대. 딱 300까지만 찍어보자. 진짜 300까지만. 300까지만 하면은 템 거래가 된단 말이야. 관구, 그 다음에 벨트. 뭐 물론 내가 뭐 기력 벨트 살 일은 없는데, 기력 벨트 교환이 300 이상 되거든. 300 이상 되면 교환되는 게 또 뭐 있지? 관구, 벨트, 기력 벨트. 그 다음 없네? 불꽃 부츠는 아마 짜랩도 받을 수 있을게요. 아닌가? 불꽃 기억이 안 난다. 237이시면 많이 올리셨네요? 근데 진짜 동반 가입하시면 금방 올릴 거야. 이게 또 생빵하면서 잘 숨어서 치면은 좀 잘만 치면 오래 치거든. 이게 진짜 기수부위 진짜 안타까운 게 꼬장이 너무 심해가지고 거가 안전지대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빡세다. 아, 진짜 4년 전에도 꼬장이 있었는데 그때는 하는 사람이 딱 한 명밖에 없어가지고 꼬장 혼자서 하면 힘들잖아. 오히려 괜찮았는데 지금은 저 체계적으로 오지게 많아가지고 그냥 기수에서 그냥 업하는 게 더 스트레스 받겠다. 그래서 잘 숨어서 쳐야 돼. 유튜브는 여기 박아놓을까? 아니다, 아니다. 예, 형님. 그거 일단은 제가 45, 30, 45번 알려드리긴 했는데. 자, UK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일단은 장롱 기준이면은 그래도 한 110이면은 되지 않을까. 110. 예, 예. 요즘에 날개가 핫하네요. 핵물 플러스 400에 약간 요즘에 좀 초반에는 매물 없을 줄 알고 잘 팔렸는데 400에 약간 좀 잘 나가나요 요즘에? 약간 좀 체감상 느낌이 350에서 400 느낌이네. 그러니까 확성기랑 외침만 봤을 때 그냥 종합적으로. 근데 저게 매물 없으면 또 400에도 금방 팔려요. 근데 매물이 별로 안 나올 텐데. 상자가 항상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이번에는.
그렇죠. 맞아, 맞아, 맞아. 아, 딱 제가 철방구 안 꼈으면 바로 죽거든요? 진짜? 철방구를, 이거 피통이 지금 229잖아요. 지금 해골왕한테 한 대만 하면 뒤져요. 하지만, 철방을 끼면은 안 뒤져요. 참고하세요. 그치, 그 죽으면 빡치죠. 왜냐면 3층 올라면 또 심장을 먹어야 되는데, 심장 먹으려면 또 이제 피 터지는 결투 해가지고 먹으니까. 이거 안 죽여, 나를 해골. 난 또 스핑크스만 본다. 강함이라도 보고 해. 텔반 먹는 거 오랜만에 한번 보여주고 싶네. 아야. 자, 주황이 다 쓰면 내려가자. 인정? 주황이 다 쓰면 내려간다. 일단 마크 너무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형님, 다음에 만들어 또 주신다니까 너무 감사한데, 형님. 감사드립니다. 그러니까 근데 솔직히 형님 스타일대로 만들어주셔도 돼요. 그러니까 니아가 없어도 되거든요, 형님. 옆에 스핑이 있다고요? 어디요? 예? 예? 저 형님 마크 다 이뻐가지고, 와, 진짜 저 니아 없고 그냥 캐릭터 모양에도 이쁘더라고, 형님. 감사드립니다. 와, 마크를 정말 잘 만드시네. 왼쪽에 있었습니까? 다른 분들 보셨어요? 나 못 봤는데? 나 집중했는데? 이걸 놓쳤다고? 아이씨. 예? 아, 이거 나 진짜 못 봤는데? 텔 전에 미라랑 장군이랑 정갈 잡을 때? 진짜요? 근데 오히려 좋아. 이래 하면 또 발견해요. 디테일한 거 보니까 맞는 것 같은데? 아, 커크스 보신 거 아니에요? 나 못 봤는데 분명히? 나 이거, 그래도, <laughs> 이거 집중하면서 뭐 글자 잘 보고 있는데. 아, 화재동생 어서오고. 정갈 잡을 때? 위치가 어디였지? 이게 땡기기 안 되게 해가지고 오히려 더 오늘 안 좋네. 이거 혹시 자 땡기기 풀어줄 테니까 좀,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차피 찾기 힘든 게 좌표 안 띄워놔가지고. 화재동생 어서오세요. 이라샤이마세. 아, 해동도, 밝기. 이라샤이마세. 화재상 오겐키 데스까?
예? 아, 왼쪽이 도대체 어디지? 왼쪽이면 여기밖에 생각 안 나는데, 일단은, 예. 아, 아깝다. 근데 그걸 내가 놓칠 사람이 아니야. 나 진짜 집중을 하는데 이걸 놓친다고? 말이 안 되는데? 예. 여긴가? 여기네. 어디 있는 거야? 8시면은, 여기가 느낌 좋은데요? 와, 이거 전체로 난리 났다. 크스 보신 거 아니에요? 크스? 맞죠? 8시면은 여긴데? 설마 올라가는 길? 여기! 아까 고대날개 누가 12에 팔던데. 14에 사시네. 아까 12 봤는데. 맞죠? 아까 저 방송 처음에 초반에 봤죠? 이게 바로 타이밍. 확성기나 외집 잘 보면 잘 살 수 있다. 아까 분명 12 파는 거 봤어, 내가. 나만 봤나? 아, 이거 망했네. 이거 위치 어디 있지? 더 밑에. 그냥 텔프 뽀록으로 찾을까요, 형님? 아, 나 믿어봐요. 그렇지. 타다보면 나와. 그래, 맞아, 맞아. 이거 씨, 또 찾는다고 또 얼타고. 와, 저분 대박인데? 눈썰미가? 좀, 일단 내가 모르겠다. 아, 일단 기다려보세요. 아, 9시 쪽에, 여기에요, 그러면은? 이러면 발견해요. 아, 네, 또 한번 놓쳐가지고 이거 좀 죄송하네. 스핑크스. 여기 같은데? 여기 아닌가? 아까 여기쯤에서 내 정갈 잡은 것 같은데. 여기 중앙이구나. 그럼 대가전설 20%는 안 나왔나요, 형님들? 저 근데 약간 좀, 이게 여기 있을 것 같다. 내가 왕정갈 분명히 이런 데서 잡았는데, 아까. 응? 그냥 뽀록으로 찾자.
어! 방금 찾았는데 너 이런, 방금 찾았는데 넓은 공간이었는데 나 봤거든. 아니, 이거 설마 가운데 여기였나? 아이씨, 뭐, 아, 지도를 못 봤어. 아, 나 진짜 욕 나오. 아, 내 자신한테. 아, 야, 여기 근처에 있어. 비상. 아, 여기 밑에 여기네, 여기. 여기. 아, 예, 여기 있지. 여기 맞지? 근데 두 기둥이 어디 있는 거야? 이거 맞지? 여기는 내가 아까 안 왔는데. 새로운 건가, 이거는? 와, 대박이다, 저분. 근데 일단은 그 말씀하신 거기 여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다른 라인 같은데, 그는? 이거 맞아? 두 기둥이 이게, 빡세네. 이거 맞아? 모르겠다. 이거 아니다. 새로 떴네, 이거는. 오히려 좋지. 야, 이거 죽을 수도 집중해야 돼, 이거. 더워서 곁담 난다. 죄송. 이거 새로 젠됐다. 맞다, 맞다, 인정. 가죽 뜨자. 이게 안 뜬다고. 다음 코스 갑니다. 아, 진짜 시댕. 오뎅. 오뎅 좋아하시는 분. 진짜 저 오뎅 그냥 한번 먹으면 그냥 무한으로 들어갑니다. 오뎅은 그래도 배가 안 차지 않나요? 아, 지금 내가 몇 마리 잡았지? 4마리 잡아가지고 하나 떴네. 이게 잘 안 떠. 야, 갑자기 오뎅 하니까 오뎅 먹고 싶다. 오뎅이 진짜 배가 안 차, 오히려. 오뎅 나 진짜 먹으면 무한이야, 무한. 그래서 분식집에서 한번 먹으면은 그 무한이야, 무한. 오뎅은 배가 안 차. 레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잡혀보면서 딱. 분명히 근데 스피커스 아까 또 다른 데 같은데? 가보자. 천천히 갈게요. 그치. 그게 은근히 중독성은 오지고 배가 안 차고 계속 들어가가지고. 그치, 돈 많이 나와, 에이?
깨비. 아, 뜨는 곳이 랜덤이라 들었는데 또 정해져 있다고요? 근데 저분 좀 맞는 것 같아. 처음에는 좀 이제 좀 긴가민가 했는데, 아니, 나 랜덤이 아니구나. 그렇지. 위치가 좀 통일된 것 같기도 한데 참 어렵다, 스핑크스야. 어려운, 진짜 20년이 지나도 어렵네, 게임이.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120대 기캐로 하실 거면 좀 템 잘 낀 거야 되지 않나. 아마 좀 딜이 잘 안 들어갈 건데. 아, 그러니까 근데 스핑크스는 잘 잡으셨나요? 아랄님이 약간 교부제인데 120대, 130대 무법템. 혹시 그냥 스핑크스는 잘 잡으시나요? 아, 대충 정해졌구나. 누구야? 죄송. 사람이 있었네. 잡으셔요. 내가 한 거야 이거? 사람이 있는 것처럼 보였는데. 아, 그러면 무법템 껴도 충분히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약질이 좀 빡세다 하네요. 알알님이 좀 120대 교부제. 3층 입구. 3층 입구에도 피라 있는 경우 있어요. 이거 재밌다. 형님들이 알려주기 재밌다. 여기는 진짜 너무 생각 없이 작업해가지고 깨달음을 얻지를 못했어요. 얘는 혼자 외롭게 있네. 진짜 안타깝다. 쟤는 죽여줄 사람이 없어. 좋은 걸 안 줘가지고 아무도 안 잡아. 인캐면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요렇게 껴도 돼요. 전공책. 스핑 안 끼고 스피드 부츠 껴도 충분함. 전공템 끼고, 아 근데 전공템 껴야 돼. 아, 여기 진짜 무업으로는 솔직히 좀 빡센 것 같아. 여기 아니야. 여기는 전공템 껴 필수. 여기 솔직히 해골랑이랑 스핑크스 잡는데 하루 종일 걸려 진짜로 막. 여기는 전공셋만 맞추세요. 전공셋. 근데 기캐는 또 무법템 충분히 잡으신다니까. 내가 누구? 텔반 먹은 사나이가 있다네. 팬티 벗고 소리 질러. 내가 누구? 좆됐다. <laughs> 진짜 텔반 먹었다. 이. 그게 바로 누구? 야, 텔반을 먹었다. 진짜지 진짜. 텔레포트 반지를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텔반이 존나 안 뜨는데 떴어요, 드디어. 유튜브니아로는 처음 먹어봤어요. 텔반이 제가 원래 하나 있었는데 아까 낚시 계속 했었는데 아이고 텔반 먹었네요. 야, 이거를 보셔야 되는데 다 주무시네. 진짜로 딱 뜨는 거 봤지? 아, 이거 바로 이거 영상, 어제 실수 영상을 안 찍어가지고 어제 영상은 이제 아쉽지만 편집해서 못 올리고 오늘은 이제 영상 지금 녹화 중이거든요. 이상하게 씨 어제 녹화가 왜 안 됐지? 근데 어제 눌렀는데 텔반을 먹었습니다. 이거예요, 이거. 개꿀. 진짜 안 뜨지 이게. 지렸다. 예? 야들 형님 텔반 한 판 모아가지고 길드 나눠줬다고요? 진짜요? 착하신데? 아, 네, 이런 말씀 드리기만 한데, 약간 수동으로 하신 거 맞죠? <laughs> 약간 AI 아니죠? 아, 예, 아, 인정, 인정. 먹은 게 어디야? 대박. 한 판이나 먹으셨구나. 예, 예. 알랄님 내려가셨나요? 응. 아까 죽으셨다 했나? 저랩 작업할 때는 전공 텔반도 뭔가 좋겠네. 맞네? 진짜. 근데 이제 텔반에는 약간 이런 이제 정예랑 없으니까. 맞지? 정예가 없으니까. 와, 텔반 먹었네. 아, 죽으셨어요. 예, 예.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laughs> 오늘 작업에서 뭐 드셨다고요? 야, 텔반을 먹을 줄 몰랐네?